네, 0, 1, 2, 3, 4, 5, 6을 이용해서요. 세 자리 자연수를 만들고자 합니다. 그럴 때 이제 방법을 몇 개가 나올 수 있냐 구해보라는 문제인데 일반적으로요. 맨 앞자리, 두 번째 자리, 세 번째라고 한다면 100의 자리에 여러분 0은 등장할 수가 없죠. 그래서 0을 먼저 제외합니다. 0을 제외한 나머지의 개수가 1, 2, 3, 4, 5, 6이니까 6가지가 나오게 될 거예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자리부터는 0이 추가가 될 수 있죠. 그럼 0을 다시 편입시키고 1, 2, 3, 4, 5, 6 중에 아까 100의 자리에 썼던 한 녀석을 지워주면 똑같이 6가지 경우가 나오게 됩니다. 7개에서 1개를 제거했으니까요. 그 다음에 여기는 2개를 제거했기 때문에 총 5가지가 나오게 되겠죠. 그래서 6 곱하기 6 곱하기 5로 가도 되는 문제고요. 또다시 어떻게 풀 수 있냐면 자, 처음에 여기는 0까지 포함해서 계산을 해버리면 자, 7 곱하기 6 곱하기 여러분 5죠. 여기서 뭘 빼도 되냐면 맨 앞자리가 0이었던 경우를 빼도 됩니다. 이건 7개 숫자를 다 썼다는 소리예요. 맨 앞자리 0까지 다 포함했다는 소리거든요. 요 개념에서 맨 앞자리가 0이었을 때 여기가 0이니까 여러분 여기는 고정적으로 한 가지밖에 안 돼요. 그럼 여기는 6가지, 5가지가 나올 수 있겠죠. 그래서 이거를 빼도 여러분 똑같은 답이 나오게 됩니다. 알겠나요? 자, 30에 7개니까 210에서 30 빼니까 여러분 180 나오죠. 이렇게. 얘도 30 곱하기 6 하니까 180 나오게 되는 겁니다. 어떤 방향을 써도 되는데 이거 여러분 네, 둘 다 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.